한 손에 쏙 들어오는 스마트폰, 그 안에 있는 글씨는 굉장히 작을 수밖에 없죠. 사진과 다르게 글자는 확대가 되지 않는데요. 이럴 때 이렇게 화면을 세 번 톡톡톡 터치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돋보기를 갖다 댄 것처럼 이 부분이 확대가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 화면이 아닌 일상생활 속에서 돋보기 안경이 필요할때는 이 버튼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스마트폰만으로도 돋보기 안경을 낀 것처럼 무엇이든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앱을 설치할 필요도 없는데요. 어떻게 하는지 바로 방법 알려드릴게요. 핸드폰을 켜주시고요. 방금 전에 제가 화면을 세 번 톡톡톡 터치했더니 돋보기 렌즈 같은 게 튀어나왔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네모가 뜨죠. 작은 글씨에 갖다 대니 이렇게 크게 보입니다. 오른쪽 밑에 있는 파란색 동그라미에 손가락을 대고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어요. 이게 너무 작아서 불편하시다면 이 동그라미를 한번 톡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설정창이 나오는데요. 확대창 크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작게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도 할 수 있어요. 이러면 오히려 더 안 보이는데 하실 수도 있는데 손가락 두 개를 모았다 넓혔다 해서 확대 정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래 크기로 보시다가 글자가 잘 안 보인다 싶으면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가 있죠. 다시 한번 터치를 해서 오른쪽 밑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창이 작아집니다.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확대 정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 창을 없애고 싶으시다면 다시 한번 화면을 세 번 톡톡톡 쳐주시면 이렇게 사라집니다. 어떤 화면에서도 이렇게 세 번 터치를 해주시면 확대창이 나옵니다. 세 번 연속으로 터치해야 하기 때문에 잘못 튀어나올 일도 없고요. 아주 간편하기 때문에 유용한 기능인데요. 여러분들도 만약 지금 해보셨다면 이게 왜 안 나오지 하실 텐데 간단하게 설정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화면 가장 위에 손가락을 대고 밑으로 쓸어내리면 알림창이 나오죠. 이때 오른쪽 위에 있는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설정 페이지가 뜨는데 여기에서 밑으로 쭉 내려서 접근성이라는 메뉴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시각 보조로 들어가 주세요. 이 메뉴는 기종에 따라 조금 다르게 표시될 수도 있는데 돋보기 모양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이곳에 확대라는 메뉴가 있을 거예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아까 우리가 해봤던 화면이 애니메이션으로 보이네요. 그 밑을 보시면 확대 바로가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 버튼을 활성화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 메뉴를 터치해 보시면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죠. 이걸 이렇게 사용 중으로 바꿔주시고요. 밑에 보시면 확대창을 어떻게 실행시킬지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떠요. 이때 가장 밑에 있는 화면 세 번 누르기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설정이 끝나요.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하고 나서 핸드폰을 사용하시다가 무언가 크게 보고 싶으실 때 세 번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바로 확대창이 나옵니다. 지금 한 건 스마트폰 화면을 확대하는 방법인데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 중에서 잘 안 보이는 것들을 크게 보고 싶으실 때는 돋보기 안경을 찾잖아요. 그럴 때 만약 안경이 없다면 스마트폰으로 대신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바탕화면에 있는 이 돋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카메라가 실행이 되고요. 이 스마트폰을 돋보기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잘 안 보이는 글자에 갖다 대주시면 이렇게 글자가 확대가 되죠. 깨알 같은 글씨가 굉장히 크고 선명하게 보이네요. 손가락 두 개를 넓혔다 좁혔다 하면서 더 크게 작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밑에 있는 바를 옮겨서 확대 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주변이 조금 어두워서 글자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으시다면 밑에 있는 라이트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라이트를 비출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기능이 있는데 여기 오른쪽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런 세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바탕은 검정색, 글자는 흰색으로 바꿀 수도 있고 다른 버튼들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대비가 잘 되는 색상으로 바뀝니다. 보기에 편하신 대로 설정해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밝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대비도 세밀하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또 이렇게 확대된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서 남겨둘 수도 있어요. 그러면 중요한 건 이 버튼을 어떻게 이곳에 놓을 수 있느냐인데요. 바탕화면 빈 곳에 손가락을 대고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죠. 여기에서 밑에 있는 위젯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탕화면에 추가할 앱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밑으로 조금만 내려보시면 이곳에 돋보기가 있습니다. 터치하신 뒤에 돋보기를 눌러보시면 추가 버튼이 떠요. 추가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로 바탕화면에 돋보기 버튼이 생깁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눌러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스마트폰 화면이나 일상생활 속 글자를 크게 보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급하게 돋보기 안경 필요하실 때는 늘 들고 다니시는 스마트폰을 꺼내서 이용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백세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백준사였습니다.